똑똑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촬영은 새로운 시도로 이모티콘을 활용해서 찍어봤는데요. 어떤가요? 귀엽지 않나요? 이번 시간은 서울사랑 상품권을 활용하여 생활비를 10% 절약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서울시 각 구별로 판매되는 지역 상품권을 10% 할인된 가격에 구입하고 서울페이 플러스나 신한쏠에서 모바일로 간편하게 물건 구입 후 또는 음식점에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사랑 상품권을 신용카드로 구입할 수가 있다는 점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공유드립니다. 자, 그럼 서울사랑 상품권 구입 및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페이 플러스 어플이나 신한 모바일 쏠 어플, 그리고 티머니페이, 머니트리 4가지 앱에서 상품권 구입 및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서울페이 플러스 앱을 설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회원 가입 후 상품권 구입에서 구별 상품권을 구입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10만원을 구입하면 10% 할인된 9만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구매 계좌를 등록해서 계좌 인출로 현금 결제를 할 수 있고요. 여기 신한카드를 눌러서 신용카드로 결제도 가능합니다. 신한모바일쏠에서는 전체 메뉴 서비스 플랫폼으로 가서 쏠 제로페이를 누르고 나의 쏠페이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여기서 서울페이 구매 사용에 가면 이렇게 상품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신한모바일쏠에서는 신용카드로 구입은 안되고 계좌 결제로만 구입이 가능하므로 신용카드로 구입할 경우에는 서울페이 플러스 어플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상품권 구입을 했다면 상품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맹점 찾기에 가서 해당 가맹점이 서울사랑 상품권 결제 가맹점인지를 확인을 하고요. 결제는 가맹점에 따라 이렇게 QR코드 스캔을 하여 가맹점에 설치된 제로페이 QR을 읽어서 결제를 할 수도 있고요. QR 바코드 생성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생성된 바코드와 QR코드를 보여주면 가맹점 단말기에서 해당 QR코드를 읽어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 이런 제로페이 QR코드를 읽어서 결제하는 가맹점도 있고 GS25시 CU와 같은 편의점 같은 곳에서는 어플에 있는 QR코드를 보여주면 스캔을 해서 결제를 하게 됩니다. 가계부 부담을 10% 덜 수 있는 서울사랑 상품권 무조건 구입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은데요. 월 구입 한도는 70만원이고 각 구별로 한도 소진 시 종료된다고 하니까 서둘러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돈 버시는 겁니다. 요즘같이 투자로 수익 내기 힘든 시기에 소비를 할 때 10% 절약을 하는 방법은 투자로 10%의 수익을 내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서울사랑 상품권으로 쏠쏠한 재테크 하시기 바랍니다.